삼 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어 구 단원 어떤 내용일까에 관한 수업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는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는 방법을 알 수 있다입니다. 오늘 함께 수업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글을 읽고 생략된 내용을 어떻게 짐작하는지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수업을 할 때 교과서가 꼭 필요하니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오늘 수업은 첫 번째, 오늘 수업의 주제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 함께 교과서에 있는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읽은 글에서 생략된 부분을 짐작해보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배운 내용에 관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습, 나는 누구일까요? 선생님과 함께 오늘 배울 주제에 대한 다섯 곡의 퀴즈를 한번 해볼까요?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다섯 가지 설명을 줄 테니 선생님이 어떤 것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지 잘 듣고 맞춰봅시다. 첫 번째, 나는 곤충입니다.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곤충을 막 떠올려 볼까요? 두 번째, 이 곤충은 물이 깨끗한 곳에서 산다고 합니다. 세 번째, 도시에서는 많이 볼 수 없대요. 무엇인지 알겠나요? 아직 모르겠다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힌트를 더 주겠습니다. 네 번째, 이 친구는 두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개똥벌레라고 합니다. 뭔지 알겠다고 하는 친구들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이 곤충은 빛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가진 친구, 이름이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반딧불이었습니다. 화면에 뜬 사진이 보이시나요? 이 사진이 바로 숲에 모여있는 반딧불이를 찍은 사진이에요. 선생님은 이 사진을 보면서 곤충이 빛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멋진 친구인 반딧불이에 관한 글을 지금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두 번째 학습, 함께 글을 읽어봅시다. 지금부터 선생님이 교과서 이백오십 쪽에 반딧불이라는 글을 읽어주겠습니다. 여러분도 교과서 이백오십 쪽을 펴서 중요한 내용은 밑줄을 그어가며 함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직 교과서가 준비되지 않은 학생들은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교과서를 준비해주세요. 제목 반딧불이. 우리나라에서는 사라져가는 반딧불이 서식지를 천연기념물로 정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 무주군 설치면 남대천 일대가 바로 그곳이에요. 여기에서는 매년 반딧불이 축제가 열립니다. 수십, 수백 마리의 반딧불이가 반짝거리는 모습을 보면 말로는 설명이 안 될 정도로 황홀하답니다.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빛을 내는 것은 서로 의견을 나누기 위해서랍니다. 다른 동물처럼 소리를 내거나 냄새를 잘 맡지 못하기 때문에 빛으로 서로의 생각을 전달하지요. 특히 암수가 서로 짝을 찾을 때 그 불빛이 큰 역할을 해요. 수컷이 암컷에게 사랑을 고백하는 뜻으로 빛을 깜빡이면 암컷도 반짝거리며 대답합니다. 빛으로 어떻게 얘기를 할까 싶지만 빛을 빠르게 또는 천천히 깜빡이거나 점점 밝게, 점점 약하게 조절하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생각을 표현하지요. 도대체 반딧불이는 뭘 먹고 그토록 아름다운 빛을 내는 걸까요? 어른이 된 반딧불이는 이슬을 먹고 반딧불이의 애벌레는 다슬기나 달팽이를 먹고 삽니다. 반딧불이 애벌레는 달팽이 전문 사냥꾼이라고 불릴 정도로 먹성이 대단해요. 입에서 나오는 독으로 달팽이를 마비시킨 다음 달팽이가 움직이지 못하면 그때부터 살살 녹여서 먹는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직접 반딧불이를 보고 싶지요. 그러나 반딧불이를 만나기는 그리 쉽지 않아요. 반딧불이는 애벌레의 먹이가 많고 물이 깨끗한 곳에서 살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중요하다고 생각한 내용에 밑줄을 잘 그으면서 읽어보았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백오십일 쪽 아랫부분에 있는 세 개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세 개의 문제에 답을 한 뒤 답이 무엇일지 함께 이야기해 봅시다. 네, 학습 문제에 모두 답해보았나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함께 정답을 맞춰봅시다. 일 번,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빛을 내는 까닭은 무엇이었나요? 정답은 서로 의견을 나누기 위해서였습니다. 교과서 이백오십 페이지의 두 번째 문단에 보면 반딧불이는 다른 동물들처럼 소리를 내거나 냄새를 잘 맡지 못하기 때문에 빛으로 서로의 생각을 전달한다고 나와 있죠? 이 번, 반딧불이는 무엇을 먹고 사나요? 혹시 이 문제의 정답은 두 가지라는 것을 눈치챈 학생이 있을까요? 맞아요. 어른이 된 반딧불이와 아직 어린 반딧불이의 애벌레는 서로 먹이가 달랐어요. 어른이 된 반딧불이는 무엇을 먹고 살았었나요? 네, 정답은 이슬이었어요. 그렇다면 반딧불이의 애벌레는? 네, 맞아요. 다슬기나 달팽이를 먹고 살았죠. 어른이 된 반딧불이가 무엇을 먹는지는 이백오십 페이지 마지막 문단에, 그리고 반딧불이의 애벌레가 무엇을 먹는지는 이백오십일 페이지 첫 번째 문단에 나와 있지요. 삼 번 반딧불이는 어느 곳에서 볼 수 있나요? 이 문제에 대한 답은 여러분이 대답해 볼까요? 몇 문단에 정답이 나와 있었나요?
네, 맞아요. 이백오십일 페이지 맨 마지막 줄에 나왔어요. 반딧불이는 애벌레의 먹이가 많고 물이 깨끗한 곳에서 산다고 나와 있어요. 문제를 풀고 나니 내용이 좀 더 정리되는 느낌이 들었나요? 그렇다면 세 번째 학습, 생략된 내용을 함께 짐작해 봅시다. 지금부터 생략된 내용을 어떻게 짐작하는지에 대해 배우도록 할 텐데, 이렇게 글을 읽을 때 생략된 부분을 짐작하며 읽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곰곰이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은 글을 쓴 사람이 글에 다 표현하지 못한 내용을 글을 읽는 여러분이 생각해 봄으로써 글의 내용을 더욱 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학습 활동을 하면서 스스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 봅시다. 지금부터 교과서 이백오십이 쪽의 학습 문제를 해결하며 생략된 부분을 짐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학습 문제를 먼저 풀어본 후 함께 정답을 맞춰봅시다. 다 풀어보았나요? 함께 답이 무엇일지 이야기해 볼까요? 이 번 반딧불이의 밑줄 그은 부분을 읽고 우리나라에서 반딧불이가 사라져가는 까닭을 이야기해 봅시다. 잠시 이백오십일 쪽의 두 번째 문단으로 가볼까요? 여기에서는 반딧불이를 만나기는 그리 쉽지 않다고는 나와 있는데 그 이유에 관한 내용은 나와 있지 않죠. 그렇다면 이 글에서 생략된 부분은 반딧불이가 사라져가는 까닭일 것입니다. 이 내용을 짐작할 수 있는 방법을 쌍괄호 일 번에서는 두 가지로 제시하고 있어요. 그 둘이 무엇인지 같이 읽어볼까요? 자신의 경험 떠올리기, 그리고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단서 확인하기. 여기서 단서란 어떤 일이나 사건이 일어난 까닭을 풀어나갈 수 있는 실마리를 뜻합니다. 그렇다면 왼쪽 아래에 하늘색 네모에 들어갈 정답은 무엇일까요? 네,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단서 확인하기가 되겠죠? 바로 옆에 있는 하늘색 네모에 들어갈 정답은 무엇이 될까요? 네, 자신의 경험 떠올리기입니다. 생략된 내용과 관련하여 나는 무엇 무엇을 한 적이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기가 정답이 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 생략된 부분 짐작하는 방법 두 가지를 배워보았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반딧불이가 사라져가는 이유가 무엇일지 함께 짐작해 봅시다. 앞의 활동과 마찬가지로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답을 먼저 적어보세요.
다 적었나요? 여러분은 어떤 답을 적었나요? 선생님은 글에서 찾을 수 있는 단서 중 반딧불이는 애벌레의 먹이가 많고 물이 깨끗한 곳에서 산다는 단서를 가지고 생각해 보았어요. 반딧불이는 애벌레의 먹이가 많고 물이 깨끗한 곳에서 살지만 요즘은 반딧불이가 많지 않다고 하였죠? 그래서 선생님은 옛날보다 애벌레의 먹이가 줄어들고 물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반딧불이가 사라져간다고 적었어요. 여러분의 답은 어떠한가요? 선생님과 답, 선생님의 답과 조금 달라도 괜찮지만 적절한 근거를 가지고 생략된 부분을 짐작하였는지 잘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다음으로 이백오십삼 페이지 삼 번 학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상범이는 반딧불이를 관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글에서는 반딧불이를 관찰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우리의 경험을 떠올리고 빈칸을 채워서 상범이를 도와주려고 해요. 보라색과 하늘색 상자를 보면 글에서 찾은 단서가 있고 자신의 경험 쪽에 빈칸이 있죠? 자신의 경험을 잘 떠올려서 빈칸을 채운 뒤 이를 바탕으로 주의할 점을 짐작하여 써주면 됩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한번 답을 써보도록 할게요. 네, 다 되었나요? 보라색 상자에는 자신의 경험을 어떻게 적었나요? 선생님은 물이 깨끗하고 달팽이가 많이 사는 곳은 자연환경이 맑고 깨끗한 곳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의할 점 짐작하기에서도 반딧불이는 자연환경이 맑고 깨끗한 곳에 가야 관찰할 수 있다고 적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하늘색 상자에는 어떻게 적었나요? 선생님은 빛은 어두운 밤에 잘 보인다고 적었어요. 그래서 주의해야 할 점 짐작하기에서도 반딧불이는 어두운 밤에 관찰해야 한다고 적었어요. 어떤가요? 선생님의 답이 여러분의 답, 답과 비슷했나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학습, 그림으로 표현해 볼까요? 그림을 그려보기 전에 방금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볼까요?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다고 했었나요? 그래서 찾을 수 있는? 네, 그렇죠. 단서를 확인합니다. 또 하나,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는 것이 되겠죠? 이 내용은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이백오십삼 페이지 사 번 문제의 빈칸에 채워 넣어 보세요. 네, 빈칸을 다 채워 넣었나요? 우리는 오늘 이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반딧불이라는 글에서 생략된 내용을 짐작해 보았어요.
이렇게 우리가 알아본 생략된 내용을 참고해서 반딧불이 글의 내용과 어울리는 그림을 그려봅시다. 반딧불이를 관찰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을 적어도 좋고, 반딧불이가 있는 풍경을 묘사해도 괜찮고, 반딧불이를 자세히 그려보아도 좋아요. 자유롭게 이 글에 어울릴 만한 삽화를 그려 넣어 봅시다. 대신 반딧불이는 어디에 사는지, 언제 관찰되는지, 무엇을 먹는지 참고한다면 그림을 그리기 더욱 쉽겠죠? 지금부터 색연필, 사인펜 등 그림을 그릴 도구와 학교에서 미리 나누어 주었던 팔 절 도화지를 가져와 주세요. 지금부터 동영상을 멈추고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려봅시다. 모두 그림을 그려보았나요? 아직 다 못한 친구들은 수업이 끝난 후에 마저 그려도 좋아요. 지금 본인이 그린 그림은 돌아오는 화요일에 학교에 꼭 가져와 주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글에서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생략된 내용을 짐작하며 글을 읽어보는 방법에 대해 배워볼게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